네, 안녕하세요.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았고요. 방금 기말고사 문제를 끝내서 시험 범위가 워낙 방대해서 중간고사도 안 봐가지고 공부해야 될지 막연한 분들이 있어서 매년 그랬듯이 애프터 서비스 강의는 끝났지만 시험 문제를 내고 나서 시험 준비하는 팁을 좀 드릴게요. 책을 보시면은 기출 문제를 거의 다 챕터의 맨 뒤에다 넣어놨어요. 그런 형식으로 문제가 나온다고 보면 거의 비슷하게 낸 문제도 있으니까요. 아, 웬만하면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벌써 몇 분들이 이 문제를 물어보시는데 저한테 이게 답이 정해져 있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그냥 여러 가지 답이 가능한 거, 생각해 봐야 할 문제, 생각을 주로 해, 하라고 내는 문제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내가 생각한 답이 뭐 실제적으로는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맞는 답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 자기 가정과 주어진 상황에서 사고가 올바르게 되었다면 논리 흐름이 맞으면은 저는 다 를 줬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하는 어떤 답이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답대로 쓴 학생들도 점수 주지만 채점하다 보면은 좀 엉뚱한 답인데 읽다 보면 말이 돼요. 그런 학생, 그런 점수를 주는데 제가 좀 황당하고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더라도 나름대로 잘 자기 논리를 세워서 오픈 북 시험이니까 책에 있는 내용들을 활용해가지고 답을 작성해 보도록 하세요. 문제는 꽤 많아요. 지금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에이포, 에이쓰리 사이즈, 에이포의 두 개죠. column 두 개로 해서 다섯 페이지 정도 두 시간 동안 봐야 되니까 시간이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면 정상 답을 전체적으로 점수가 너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변별력을 주고. 자, 일 장 볼까요? 일 장? 일 장에는 밀러의 실험과 산소가 생긴 과정, molecular evolution, 내부 공, 어, 무슨 문제? 어? 자, 이 장 세포의 성분이죠. 탄소, chiral carbon이 몇 개인가 계산하는 거 있죠? 계산한다기보다는 chiral carbon이 뭐 n개일 때 뭐 이의 n승개의 입체 이성질체가 생긴다. Glucose 같은 경우에 chiral center가 몇 개인가를 세는 furanose, pyranose고요. 셀룰로즈와 starch 그리고 glycogen의 뭐 차이점, 구조적인 차이점 보시고요. 지질, 여기 굉장히 복잡한 것들 많죠. 지질을 나누는 기준, 그 nomenclature, 명명법 같은 티엠 값 같은 게 어떻게 달라지게 됩니까? 단백질, 지질 쪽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 raft, raft 나오는데 또 책 전체에서 종합적인 문제가 많아요. 챕터 이에만 속하는 게 아니라 뒤에 신호 전달과도 같이 combination해서 낼 수도 있고 암세포에 관한 문제인데 뭐 세포 사멸과 같이 combination 돼서 세포막 물질 이동과 인지질과 관련 liposome 이런 문제, microsome에 대한 문제, microsome M I C R O S O M E 책에도 나오지만 하신 분들 구글 같은 거. 자, 이제 이런 거 문제 같은 거 몇 번 냈었는데 냈는지 안 냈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삼 장 세포막과 물질 수송도 permeability coefficient 이런 지질 모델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공부해 두시면 좋고 앞에도 나왔던 것 같이 나오죠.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막에서의 영향 이 페이지에 나온 그림 잘 봐도 homoviscous adaptation은 뭐 어떤 것들이 있나? Lipid raft 여기 나오죠. 잘 봐주세요. 그리고 티엘씨를 이용해서 lipid를 분리하는 방법, 어떻게 분리하는가. 그리고 이거 그림, 요 그림 아시죠? 요 그림 보시고 세포 막 단백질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림 이쪽에 있는 이 그림, 어, 그렇죠. 요 그림 hydropathic plot 매년 나오는 문제죠. 매년 매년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연습 문제가 있어요. 연습 문제 hydropathic plot 이 문제 삼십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와 백이십구 페이지 약간씩 다른 문제. 이 문제를 거의 비슷하게 냈는데 단백질 형태를 약간 바꾸고 코드를 약간 바꿨죠. 지금부터 내던 문제죠. 그래서 이걸 풀어보세요. 변형된 문제가 hydropathic 문제 칠 페이지의 그림 보시고요. 이것들 한번 또 읽어봐 두시면 open book이니까 외울 필요는 없죠. 보시고 요 그래프가 뭔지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냥 넘어간다고 이게 안 나오는 건 아니고 삼 장은 사 장 세포 내 소기관의 기능 이런 뭐 아시는 얘기죠. 소기관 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glycol phosphate가 뭔지, flippase, ERAD, ERAD, E R Associated Protein Degradation 보시고요. Cytochrome 피포오오에 의한 monooxygenation 몇 번 냈었죠. 나름 잘해보려고 한 건데 오히려 발암물질 비티를 높여주는 그런 일. 그리고 백오십팔 페이지는 좀 잘 봐두세요. 사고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꼭 여러 가지 정답이 가능한 좀 복잡한 문제가 백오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림에서 나오는데 잘 해보도록 해보도록. 골지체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 그렇죠? Lysosome, pH 변화는.
자, 연습 문제 여기 백칠십이 페이지, 뭐 칠십삼 페이지 연습 문제 있죠. 이런 식의 문제 냈어요. 똑같이 낸 건 아니고요. 거의 비슷하게 낸 문제도 많이 한 것 같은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상하다. 그렇게 불만 가지신 분들이 가끔 이메일을 보내와서 미안해서 거의 비슷하게 낸 문제도 요 연습 문제 보시도록. 답을 모르겠다고 저한테 <laughs> 메일 보내서 지름 말고 없죠? 오 장 단백질 targeting, 여기서도 문제가 꽤 많이 나왔. 단백질 signal sequence 이런 것들, 이런 거 signal sequence, post translational translocation, co-translational translocation, 어떤 단백질들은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백팔십 페이지 그리는 거 잘 봐주세요. 백팔십이 페이지도 그리고 lysosome의 maturation, 뭐 mitochondrial lumen 이런 것도 너무 복잡하죠. 여기 시콜콜한 문제 내기 뭐 쉽지 않겠죠. 네, <laughs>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 어떤 문제가 나올지 문제 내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 mitochondrial 단백질 transport 복잡하긴 한데 뭐 스타일이 이걸 다 외워서 그대로 쓰라 그런 문제는 아닐 텐데 어차피 open book이니까 이거 그대로 <laughs> 이렇게 쓰란 문제도 안 낼 테고 한번 읽어보시고 이게 뭐 말 되네. 만약 여기서 이걸 oxidation을 안 시키면 어떻게 될까 그런 거 생각해 보시고요. 자, 여기 NLS, NES 요거 문제를 SNARE hypothesis가 뭔지 알아두시면 이런 거는 clathrin dependent, clathrin independent. 이제 이제 봐두세요. 일 번 문제 특히, 그리고 이 번 문제, 오 번 문제하고 비슷한 문제다. 자, 육 장 세포 골격. 각각의 뭐 microfilament, microtubule 얘네들과 결합하는 단백질들 뭐가 뭔지 이름 딱 들으면 어디를 찾아봐야 될지 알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백십구 페이지에 새로 그린 그림 있죠? 요거 잘 봐주세요.
자, 그리고 또 캡지에 대한 문제 하나 냈어요. 이거는 뭐 이노시톨 인지질도 나오고 그래서 뭔가 다른 장, 특히 신호 전달 장에 제가 제일 가장 강조한 팔 장 신호 전달 내용하고 같이 결합시킨 문제죠. 그거 아마 기출 문제도 아마 있을 거예요. 비슷한 문제 나왔을 거예요. 요 그림도 보시고요. 그리고 polymerization, critical concentration 이거 거의 매년 나오는, 올해 냈는지 안 냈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안 냈을 것 같죠. 이러니까. 문제들이 있는데 보시면은 사 페이지 문제, 간단한 문제죠. 그렇죠? 뭐 이런 actin binding protein들이 어떤 역할을 하나, 하나 정도만 알면 쉽죠. 그리고 백사십오 페이지 칠 번 문제 같은 신호 전달 파트와 같이 연관시킨 그런 거죠. 사십칠 페이지 문제. 자, cell cycle, cell cycle profile. 뒤에 apoptosis 세포 사멸을 보면은 flow cytometry, 유세포 분류기를 이용해서 세포 주기 패턴을 어, cell cycle profile을 갖다가 관찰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요. 그것과 cell cycle 각 단계를 조절하는 CDK, CDK inhibitor, RB, 그리고 체크 원, 체크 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걔네들이 각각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해보도록 하세요. 그 정도 보시면 CDK 뭐 이런 거 다 외울 필요 없고 알죠? 많이 냈던 거. 아주 복잡한 메커니즘 왜 이렇게 여러 스텝에 의해서 regulation이 될까? 세포의 경우에 뭐 지원 브레이크가 망가졌다. 알비의 역할, RB. 자, microtubule spindle로 작용할 때 MAD Bub complex가 다른 책에서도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죠. 세포 주기 확인점에 대해서 cycle checkpoint에 대해서 디엔에이 damage checkpoint.
자, 요, 요, 그죠? 하세요. 자, 세포 신호 전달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강의한 부분. 아주 복잡한 내용들이 많은데 그걸 어차피 그러니까 다 외울 필요 없고 각 페이지에서 각 신호 전달이 어떻게 서로 다르고 어떠한 유사점이 있고 어떤 단백질들이 서로 전달할 때 서로 상호작용을 하두면 자, 케이디 값이 뭔지 정확하게 알티케이에 관련 앞에 clathrin dependent endocytosis와 관련 receptor 중 하나라고 얘기했었죠. 그렇죠? 그리고 ligand와 G protein receptor G 케이에이, 피케이씨에 대해서는 receptor tyrosine kinase의 칠 번 Per family에 대해서 새로 새로 그린 그림, 새 책에서 좀 약간 그림 보면은 옛날에 그린 그림 같은 게 있고 새로 그린 좀 깨끗한 그림이 있을 거예요. 오 년 전보다 그림 실력이 많이 좋아져서 <laughs> 좋아졌다기보다 좀 약간 예쁘게 그린 그림들 있죠. 좀 추한 것보다 좀 쪽 그래도 새로 했으니까 시험 문제를 많이 내고 싶어요. RAS MAP kinase 그리고 AKT pathway, 피아이 쓰리 kinase AKT pathway. 자, 그리고 아까 그 기출문제에서 시험을 냈다고 했는데 여기 AKT 그리고 여기 mTOR, AKT mTOR, 그리고 에이엠피케이까지 여기 통으로 쫙 잘 이해를 해주세요. 굉장히 복잡한데 이걸 쫙 따라가면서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그건 아마 저기 연습 문제에 있을 거예요. 비슷한 문제. 또 연습 문제에 뭐가 있지? Co-immuno 실험 여기 삼백육십칠 페이지에 이런 식의 문제를 했으니까 G T signal signaling. 자, necrosis와 apoptosis의 차이. Necrosis가 일어나면은 inflammation이 일어나고 inflammation이 뒤에 마지막 챕터에 암세포의 hallmarks 중 하나인 무엇과 연관시켜서 한번 해보세요. 약간 여기저기서 배운 내용을 융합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물어보는 간단한 문제를 하나 냈어요. 이제.
Apoptosis. 그렇죠? 그 apoptosis가 두 종류가 있죠. Survival factor가 없어서 생기는 apoptosis와 또 mitochondria에 의해서 생기는 유발되는 apoptosis. 아, <clears throat> 십 장 세포 연접, 세포 부착 개론에 대해서 어떤 걸 냈나 얘기를. 앞에 녹화했던 게 지금 선풍기를 켜놓고 녹화했더니 이게 음파가 날아가가지고 소리가 잘 안 들리죠. 찢어지고. 다들 똑같을 테니까 잘 안 들리면 <laughs> 여러분 보세요. 여기 챕터에서는 tight junction, 여기 요 그림 있죠? 요 그림 되게 중요하죠? 요 그림 매년 나오는 문제인데 거의 뭐 공짜로 먹으라는 문제 하나 냈어요. 십팔 번 문제, 육 점짜리 문제 있으니까. 오, 오, gap junction에 대한 문제가 자, desmosome, adhesive junction 이런 거 terminology 뭔지 알아두시고 뭐 콜라겐의 합성 요 문제는 시험에 나온다니까 사진 찍어두자. 매년 시험 문제 냈는데 올해 과연 냈을까 안 냈을까? 안 냈을 것 같죠? 그죠? 자, 그리고 adhesive glycoprotein의 종류가 어떤 것이고 암과 관련돼서 여기 MMP, basal lamina가 뭔지 알아두시면 좋을 어, focal adhesion. 그리고 이 사백 페이지 여기 요 그림 요 그림 요것도 시험 문제 냈어요. 잘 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cancer cell. 십 장 cancer cell은 전부 여기 일반적으로 평이한 내용이 나와 있고 한나한과 와인버그 리뷰 논문에 대해서 cancer의 hallmarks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었죠. 그래서 커뮤니티에 요 paper 두 개, 이천 년 paper, 이천십 년 논문 두 개 올려놨어요. PDF 파일로. 그걸 잘 읽어보시고 이니까 또 그걸 올린 이유가 이 cartoon textbook으로 그러니까 아무래도 serious한 글을 많이 읽고 싶다는 그런 요청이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뭐 쉬워 보이긴 한데 좀 원서를 좀 읽고 싶다 그런 네, 그런 말씀하신 분들이 올해는 없었어요. 근데 예전에 있어서 그래서 그 논문 두 개를 올려놨으니까 영어 논문을 한번 전체 내용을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적당히 또 에서 배운 내용과 매칭을 해가면서 거기 읽다 보면은 뭐 그래서 배웠던 cell cycle, apoptosis 그런 내용도 막 나와요. 그런 것과 연관시켜서 그 본문 내용을 갖다가 카피해서 집어넣고 그 내용이 뭔지 물어보는 그런 문제를 그에게 냈어요. 꼭 읽어보시도록 하시고 바로 브루크 이런 거 각각의 hallmarks에 대해서 paper를 중심 하세요. 또 말씀드렸듯이 시험은 open book 시험이고 시험이고 반드시 이 책 한 권만 가지고 돼요. 저 논문 이게 그거 인쇄 오지 마시고 그거까지 너무 좀 심하니까 또 책 군데군데만 낙서하고 이 정도 괜찮은데 한 권만 보시고 다른 건 그때는 open book 시험 할 때 보니까 아예 그냥 가방 하나 도서관을 통째로 빌려오고 있었는데 심한, 심한 것 같아요. 그럼 서로 얼마나 책을 잘 이용하느냐로 평가를 못 받고 얼마나 많은 책을 내가 빌려오느냐 그런 걸로 약간 분리가 생길 수 있고, 책은 뭐 나는 왜 제본한 책을 가져왔는데 이건 안 되냐 그러시는 분, 예의죠, 예의. 책 제본한 거 가지고 쓰시고 하지 마세요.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